할렐루야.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부족한 제 말씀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또 평강, 말씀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당시에 유대 사람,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거든요. 바리새인들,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대중적, 아, 그것도 대중적인 종교적 인지도를 다른 누군가에게 빼앗긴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위협이었습니다. 게다가 소경된 자를 고치신 날이 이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유대적 관점으로 본다면 안식일에 병 고치는 일을 비롯해서 무언가 일을 한다, 일이라는 것을 한다, 그것은 안식일 율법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행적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접 예수님을 불러다가 물어보지는 못하고 이제 나음받은 소경이었던 자, 맹인이었던 자를 불러다가 신문 아닌 신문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끼리 모여서 지금 자신들이 봤던 거, 보고 있는 거, 지금 자신들에게 들려오는 이야기를 가지고 어, 열띤 논쟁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안식일을 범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케케묵은 이제 안식일 논쟁이 다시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사실 이 논쟁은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논쟁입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율법의 어긋남으로 그들의 가치 판단 체계에서는 예수님이 죄인인 게 맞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이에요. 안식일을 어긴 죄인. 그런데 또 자신들이 아는 가치 판단 안에서는 죄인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어겨서 죄인이면 기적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제 이 교착 상태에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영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을 수도 없고 또 인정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관계.
어떤 이런 예수님의 영적 권위에 대한 문제 앞에서 자신들 스스로도 계속 무언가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신 이 일이 바리새인들에게 얼마나 갈등을 주었냐면 그들이 소경된 자와 또 소경되었던 그 자의 부모를 놓고 신문하는 장면이 나와요. 예, 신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육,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사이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먼저 십오 절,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그리고 십칠 절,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계속 재차 묻는 겁니다. 십팔 절, 이제 맹인이었던 자뿐만 아니라 그 부모를 소환합니다. 십팔 절, 유대인들이 그가 맹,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그러니까 이 사람 원래, 원래부터 맹인이었냐? 원래부터 맹인이었냐? 맹인이었다가 보게 된 거 맞냐라고 이제 오히려, 어, 부모를 불러다가 묻고 있는 겁니다. 이십사 절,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또 부른 거예요. 또 부른 거. 어, 첫 번째 불렀을 때도 두 번, 세 번 묻고, 이제 부모를 불러다가도 묻고, 이번에는 또 두 번째 그 사람 맹인을 불러다가 또 다시 묻고, 묻고 묻고 하는 그 과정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리새인들도 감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갈팡질팡하고 있는 겁니다. 저 예수라고 하는 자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갈팡질팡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태도에 맹인이 화가 났어요. 맹인이었던 자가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대답하되, 내가 이미 말하지 않았냐? 내가 이미 일렀으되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라고 되려 당당하게 묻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데요? 당신들 지금 내가 말해도 지금 내가 말한 거 듣지도 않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내가 이렇게 나에게 내 입술을 통해서 자꾸 고백하게 만드는 거 당신들도 그 예수라고 하는 자의 제자가 되려고 합니까? 라고 말하니 바리새인들이 발끈할 수밖에 없죠. 이십팔 절 그들이 어, 욕하여 이르되, 차마 여기서 어떤 욕을 했는지 욕을 분석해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욕이라고 쓰여 있는 걸로 봐서는 분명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러한 종류의 욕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신성 모독한 자의 제자가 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굉장히 모독한 거거든요. 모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욕을 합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모세의 제자다. 우둔한 질문에 아주 우둔하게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 우리가 안다. 왜냐하면 모세 오경이 그들에게는 유일한 성경이었거든요.
모세 오경을 통해서 우리는 모세가 우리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모세의 율법을 암송하며 모세의 제자가 되고 있는데 이 사람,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유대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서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물론 유다 지파 출신이기는 하지만 태어나서 자라신 곳이 나사렛이었잖아요, 갈릴리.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남쪽 유다 예루살렘 이 수도권이라고 하는 이쪽 이 유대 사람들은 북쪽에 있는, 한참 북쪽에 있는 갈릴리 사람들을 갈릴리 사람들을 좀 깔봤어요. 왜냐하면 갈릴리가 시골이에요. 한참 시골. 그래서 글도 문맹률이 굉장히 높은, 거의 모든 일반 시민들은 글을 읽지 못한다고 어, 봐도 무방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갈릴리에서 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한 이유가 그쪽 동네 사람들은 다 뭔가 좀 이렇게 어, 촌스럽고 또 글도 모르고 아무렇게나 말하고 논리적이지도 않고, 근데 예수님께서 그쪽 지역으로부터 와서 글도 모르는 것 같은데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이 일이 이 바리새인들에게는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그들의 기독, 기득권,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회적인 이 권력을 통해서 맹인이었던 자를 그 자리에서 쫓아냅니다. 삼십사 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그러니까 이들은 아직도 그 생각인 거예요. 아직도 네가 맹인이었던 것은 너의 죄나 너의 부모의 죄 때문에, 그래서 이 구약에 있는 그 어떤 질병에 대한 어떤 해석, 그 해석에 사로잡혀서 네가 네 너의 죄나 너의 부모의 죄로 인하여서 어 그렇게 소경으로 나서 소경으로 살아왔던 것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런 네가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이쯤 되면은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다라고 해석해야 되는 게 옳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의지가 아예 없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과 이적을 바라보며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또 그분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분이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이쯤 되면 그 사실을 몰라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안 믿기 위해서 안 믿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 기준에 사로잡혀서 그 안에 메시아 그리스도를 상상하고는 있으나, 기대하고는 있으나 자신들 앞에 정작 그 나타난 메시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 이게 바리새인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였어요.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으려 하는 자들, 예수님은 이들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나음을 받은 맹인이었던 자와 예수님이 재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 소경이었던 자와 그리고 예수님의 재회 장면이 나와요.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 맹인이었던 자, 소경이었던 자는 예수님과 지금 마주 앉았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의 첫 만남 때 이 사람은 앞을 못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모르는 거예요, 정작 이, 이 소경은. 어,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다시 재회했을 때 자신 앞에 있는 그분이 어, 자신을 눈뜨게 하셔주셨, 해주셨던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눈치를 채지 못하고 대화가 이어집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렇게 소경이었던 자를 다시 만납니다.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제 인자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스스로를 좀 낮춰 부르실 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네가 인자를 믿느냐, 아, 인자를 믿느냐. 삼십육 절 대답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 눈을 뜨게 하신 그분이 누구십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나를 눈뜨게 하신 그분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나의 이 오래된 앞을 보지 못했던 저를 어, 보게 하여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그분을 믿기를 원합니다. 삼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네가 지금 그를 보고 있지 않느냐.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인이다. 그인이라. 드라마틱하게 너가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이 네가 말하는 그 사람이다. 아, 얼마나 멋진 표현이에요. 삼십팔 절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취해야 될 태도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는 신앙생활하기 전이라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는 그 역사가 나의 일이 된다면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취해야 될 행동은 바로 이겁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여 당신이 내 눈 뜨게 해주신 것 제가 믿습니다. 주님, 당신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사실 제가 믿습니다. 주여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로부터의 승리, 즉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심을 내가 믿나이다. 이것이 주님 앞에서 인격적으로 만난 자들의 올바른 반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이어서 말씀하세요. 삼십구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니. 이 말씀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두 부분으로 해석해드리기 위해서 색깔을 달리했어요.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또 반대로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먼저 저 파란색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한다라는 저 표현은 눈이 보이지 않아서 차라리 차라리 눈이 보이지 않아서 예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의지하는 자들은 어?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 헤매고 예수님을 기다리던 그 사람들은 되어, 되려 어, 영의 눈이 함께 열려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여 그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것인데, 반대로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잘 안다고, 말 안 해도 내가 안다고, 저 갈릴리 출신 나사렛 출신 예수가 아니어도 나 잘 알고 있다고, 내가 너보다 더 잘 안다고 버티는 자들은 영적 맹인으로서 살아가게 되어 구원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차라리 인간적인 이 땅에서의 핸디캡으로 인하여서 주님, 내가 주님 아니면 안 되겠습니다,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리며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예수님의 그 기적을 바라는 자들은 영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바로 보게 되는데, 내가 이 세상에서 잘났다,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말 안 해도 나 잘 알고 있다 라고 버티는 사람들은 영의 눈이 오히려 닫혀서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구원을, 참 평안을, 참 위로를, 참 구원을 맛보지 못하는 자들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바리새인 출신들이 있어요. 바리새인들. 어, 지금도 어, 이제 이스라엘 가면 Messianic Jew라고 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 Messianic Jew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 유대인들인데, 그러니까 원래는 유대인들인데 어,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배교한 사람들이에요. 오늘 제가 말씀에 포함시키지 않았지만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맹인이었던 자의 이 부모가 그 사람들 앞에서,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앞에서 말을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십이 절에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어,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라. 이게 사실은 지금도 유대인들 사이에 존재합니다. 유대인들은요, 그들이 그들 중에 예수 믿는 자들이 있으면 그냥 출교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문에서 족보에서 이름 파는 거와 똑같은 것이라고 어, 보시면 돼요. 이 바리새인들 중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때까지 이 예수님 사이에 들어가 있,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 속해 들어가 있는 이 바리새인들이 적군인지 아군인지는 아직 구분이 안 돼요.
이게 아군으로서 예수님을 정말 잘 믿는 그런 바리새인의 정말 그런 모습인지, 아니면 적군으로서 이제 스파이처럼 어, 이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 있는 사람들인지, 예수님은 그들이 바리새인이라는 걸 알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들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인지는 어, 나와 있지는 않아요. 이 사십 절에 있는 어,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아주 질문이 간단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뼈를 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맹인이라는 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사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차라리 너희가 맹인이었더라면 좋았을 걸. 차라리 너희들이 맹인이었더라면 지금 저렇게 맹인이었다가 눈 뜬 저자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아주 인격적으로 체험하게 되었을 텐데. 그런데 너네, 너희가 본다라고 하니, 너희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니, 너희들이 나도 나를 통해서, 통해서가 아니어도 다 보고 다 듣는다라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차라리 바리새인이 아닌 눈먼 자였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가 충분히 전달되었을 텐데, 너희도 바리새인이니 여느 바리새인들과 같은 주장을 너희들도 하게 된다면 너희 역시 죄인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이 바리새인들과 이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갈등이 심했는지, 급기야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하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영상을 잠깐 한 편 보여드릴게요. 이천 년이 지났죠? 자, 이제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 카메라와 마이크를 이 유대인들에게 한번 대봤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물어봤어요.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영상 통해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예수 믿는 유대인 가정에 폭탄을 보낼 정도로 예수를 싫어하는 유대인들. 도대체 유대인들이 예수와 기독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거리에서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Honest, they all mistake, hundred percent. And they believe they all mistake. All the other beliefs for me, they're not true. So, and the other one, they knew it's not true. I don't know who write it or was the people that write it.
If you ask me, I'll say he's wrong. But if you ask him, it's Judaism wrong, he'll say he's wrong. How do I think about it? I think they're wrong. I think they have the wrong religion.
One of the basic beliefs in Judaism is that there's only God. No, we don't make people more than what we are. Believing in someone and praying to a person is very much against what we believe.
For a Jew, it's not the proper path. The proper path is to connect to Torah. We believe in one God, and that's where we need to be as a people. The cross and the church, and it can be a threat to some of us who have had people encroach on our way of life and try to take some of our children and educate them in a way that goes against our way of life. And that's, that can be a threat. It
Our grandfathers, they would, uh, they would ready to go to, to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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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would ready to uh, go to the death, everything, but to, uh, to be to stay Jewish. That's very, it's a very bad thing that uh, the Jewish land in Israel we have a Christians and uh, missionary, and uh, it's not good.
There were a lot of very, very big people. They could make, uh, you know, miracles, so on. He wasn't the, the only one. And, uh, but, uh, he was, yeah, what we know, that he had uh, some problems with his uh, rabbi, and uh, that's the reason he get got out from the Judaism and uh, become a leader for other religion.
저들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렇게 된, 아직도 저 입장을 고수하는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자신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예수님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건 자신들의 조상이 메시아, 이 땅에 오셨던 그 메시아를 이 세상에서 죽게 만든 장본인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 중세시대 때요. 이제 중세의 왕들이 이제 우리나라 임진왜란도 그렇게 일어났잖아요. 이제 일본이라고 하는 쪼개져 있는 나라들이 하나의 중앙 집권적인 체제로 뭉쳤을 때 그때 이 남아있는 힘을 어디로 발산할 수 없으니까 북쪽으로 올라와서 조선을, 한반도를 침략했던 것처럼 이제 유럽의 역사도 그런 역사 좀 관련이 있어요. 그들이 갑자기 난데없이 잃었던 땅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역사상 몇 차례에 걸쳐서 십자군 전쟁이라는 걸 펼칩니다. 십자군 전쟁, 십자군 그러니까 거룩해 보이죠. 사실은 학살 전쟁이었습니다. 막강한 이 유럽, 막강한 유럽의 군사력을 이용해서 중세시대 때 몇 차례에 걸쳐서 이 이스라엘 정벌에 나섭니다. 이 유럽인들이 십자가를 깃발, 십자가 깃발을 높이 들고 했던 행동이 뭐냐면 이, 바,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을 그들이 가르치고 있었던 회당에 모아놓고 밖에서 문을 잠그고 이 회당을 불을 질러버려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거의 몰살시킬 분위기로 그렇게 십자군 전쟁을 벌여왔던 그런 역사적인 아픔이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세계 이 차 대전입니다. 독일 나치군, 나치군을 놓고 자세히 보면 만자처럼, 불교에서 쓰는 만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나치당은 일종의 기독교 당이었었어요. 히틀러를 위한 구국 기도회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걸 그냥 공론화시켜 버리면 굉장히 큰 정치적인 이슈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지는 않지만 사실 히틀러가 유대인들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겠습니까? 이 히틀러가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던 저 유대인들을 세상에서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생각이었었어요. 그래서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엄청나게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을 당해야 했던 그 이유가 아, 바로 저 예수 그리스, 예수라고 하는 이름 아래서 행해졌던 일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예수님 믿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예수, 유대인들이 예수님 믿겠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이크를 갖다 대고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그 기적과 이적을 보면 믿지 못했던 바리새인들과 또 엄청난 역사적인 환난과 핍박을 받으며 기독교인들에게 이를 갈고 있는 저 유대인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는 결과가 초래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었습니다. 아, 사실은 학교에 있는 학생들은 역사와 함께 기독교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꼭 해줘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던 땅 끝은 바로 저곳, 다시 되돌아온, 지구는 둥그니까 다시 되돌아오는 저 이스라엘 저 땅이 예수님 말씀하셨던 땅 끝입니다. 저 땅 끝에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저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해야 돼요. 우리가 손 내밀어 줘야 하고요. 서로가 화해할 것, 용서를 구해야 할 것, 용서를 구하고요. 또 서로가 용서해 주어야 할 것, 또 용서해 주었을 때 그래야만 저 땅끝에 있는 예수님을 계속 부인하고 있는 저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참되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무릎 꿇었을 때, 그랬을 때 비로소 그 구원이 우리와 그들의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잘해야 합니다.